칠십구 년도 치안 예비군 관계관 중앙회의입니다. 이 자리에서 박정희 대통령은 옹진군 대청 삼중대 등 지역방어에 공헌한 다섯 개 예비군 부대와 제일이일 전투경찰 중대 등 단체에 대해 표창을 했으며, 유시에서 우리의 방위력이 커지면 상대적으로 적의 침투 방법도 그만큼 간교하고 악랄하게 변화해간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스물네 시간 만전의 경계태세를 유지해야만 하며 이것이 곧 유비무환의 태세라고 강조했습니다. 박 대통령은 아흔아홉 군데를 잘 지켰다 해도 한 군데 허술한 곳이 생기면 결코 완벽한 방위태세라고 말할 수 없다고 지적하고 물샐 틈 없는 경계태세와 초전방멸의 역량을 구축하고 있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우리 육군은 천구백칠십구 년 올해를 심층 전력 강화해로 정하고 어떠한 적의 도발도 여지없이 분수해버릴 수 있는 초전 필승의 결의를 굳건히 다져나가고 있습니다. 전선의 국군 장병들은 영하의 추위도 아랑곳 없이 화기 정비로부터 훈련에 이르기까지 하나하나 빈틈없이 전기를 연마함으로써 백 퍼센트 전투력을 발휘할 수 있는 심층 전력 강화에 온갖 정열을 다 쏟고 있습니다.